너의 신관은 지금 어떤 위험이 닥쳐오는지 전혀 모르는 것 같다. 그가 무사히 돌아오길 바란다면 이 좌표로 당장 전사들을 보내라. 이 길로 가면 아르타니스를 만날 수 있을 것이다. 난 약속을 지켰다, 암흑기사. 너희의 신관에게 내가 기다리고 있겠다고 전해라.
보라주님, 우리의 고위기사들이 그대를 돕겠다고 자원했습니다.
칼라를 잃었다는 걸 받아들이는 게 쉽진 않았지만 이제 다시 한번 섬길 준비가 됐습니다.
기사단이여, 이 위중한 시기에 용기 있게 나서주어 고맙다. 우리는 신관을 구할 것이다.
생각이 확고하고 사이오닉 폭풍을 퍼부어라, 형제들이. 이 혼종 노예들에게 기사단의 분노를 보여주자. 우리는 다시 한번 집중한다. 렌타로 테사다. 우리의 힘을 이 테란 악령에 대해 들은 바가 있다. 저들의 에너지를 집중시켜 환류로 전환하면 견뎌내지 못할 것이다. 아르타니스를 위하여.
이쪽이다, 나의 군단이여.
기사단이여, 이쪽으로 합류하라. 어서.
불굴에 의해 우리의 힘을 바치리.
보라준, 때맞춰 잘 와주었소. 아몬이 공허로 통하는 차원문을 열었다. 우리 모두 산산조각 나기 전에 차원문을 닫아야 한다.
같은 생각이야. 나와 내 군단이 아몬의 힘을 직접 받아내며 시간을 벌겠다. 하지만 차원문을 닫는 건 당신에게 달렸어.
차원문은 이 공허의 수정에서 동력을 얻고 있습니다. 이 수정들을 파괴해야 차원문을 닫을 수 있습니다.
좋다, 그렇게 하지.
어둠이 내 군락지로 접근하고 있어, 아르타니스. 저 수정들을 빨리 파괴해주면 좋겠는데. 여력이 되는 대로 내 저그 병력도 최대한 그쪽으로 보낼게. 잘 싸우라고, 기사단.
차원문은 이 공허의 수정에서 동력을 얻고 있습니다. 이 수정들을 파괴해야 차원문을 닫을 수 있습니다.
카사 템플라.
하지만 저들의 태양석 반응로를 유용하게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 장치들을 파괴하는 게 좋겠습니다.
적과 마주쳤다.
선택받은 자들이여, 아몬의 이름으로 이 이교도들을 처치해라.
혼종이 우리 연결체 지점을 공격하려고 한다. 방어를 준비해라.
생각이 확고하고
신관이시, 사원 전역에 다수의 에너지원이 숨겨져 있는 게 감지됩니다. 고대의 동력원인 젤나가의 함인 것 같습니다. 이 함을 찾으면 그 에너지를 활용해 태양핵에 사용할 태양석을 추가로 확보할 수 있습니다.
수정을 지키던 병력이 모두 쓰러졌다. 가서 수정을 파괴해라.
공허의 수정을 지금 파괴하려는 중입니다. 잘 돼야 할 텐데.
우리에겐 불굴의 의지가 있다. 내가 왔노라. 내 임무는 뭔가?
젤나가의 함을 확보했다, 카락스. 전송을 준비해라.
믿을 수가 없군. 영겁의 시간 동안 사용되지 않았지만 아직도 힘이 가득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기지가 다시 한번 집중해. 같은 목적으로 우리는 하나.
두 번째 젤나가 동력원을 확보했습니다. 이제 감지되는 에너지 신호는 하나뿐입니다.
이게 마지막 함이다, 카락스.
알겠습니다. 마지막 동력원을 함선으로 전송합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사들이 수정을 확보했다. 최대한 빨리 수정을 파괴해라.
다시 한번 집중. 아군 전사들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카사.
우리에겐 불굴의 의지가 있다. 영원히 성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혜는 역경으로부터.
집중해, 아르타니스. 저 기지는 나중에 좀 더 준비해서 공격해도 늦지 않아.
우리의 힘을 바치리라. 어둠을 내쫓으리라. 내 임무는 뭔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에서 전투가 펼쳐져. 동력이 공급되지 않는 지역입니다. 어둠 속에서 우린 견뎌내리라. 부름에 응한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우린 견뎌내리라. 내 임무는 뭔가? 엔타 어둠을 내쫓으리라. 내 임무는 뭔가? 부름에.
업그레이드 완료.
지원 병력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
기사단이여, 공격하라! 적들에게 심판을 내렸다. 지금 이 순간부터 우리는 하나가 되어 밀려오는 아몬의 어둠과 맞서 싸우리라. 용맹한 전투였다, 케리건. 우리와 함께해라. 함께라면 아몬을 물리치고 놈을 공허로 내쫓을 수 있다.
군단이 만신창이가 됐어. 병력을 재건하려면 시간이 필요해.
시간이 없다. 아몬이 내 동족들의 정신을 흡수하고 그 육체를 자신의 것으로 만들고 있다. 난 기다릴 수 없다.
그럼 당신도 나처럼 해. 아군을 결집하고 적들을 정복하고 승리를 위해 수단 방법을 가리지 마. 생존은 처절한 거야.
우린 정말 다른 지도자군. 하지만 고맙다.
다시 만날 그날까지.